네, 안녕하세요. 저는 경제학과 19학번 김영훈이고요. 봄학기 때는 KEYSS팀에서 그리고 여름학기 때는 리서치팀에서 활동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도 봄학기에 KEYSS팀으로 활동했고 여름학기에는 리서치팀에서 활동했던 경영학과 19학번 유승현입니다. 네, KEYSS팀은 신입 리서치 대회인데요. 고려대학교를 포함해서 5개의 서울 소재 대학교들 연대, 성균관대, 서강대, 이대가 연합하여 매학기 주최되는 대회입니다. 저희는 한 기업에 대한 종목을 선정을 해서 3주가량 딥하게 분석하고 리서치하고 레포트를 작성한 후에 마지막에는 발표까지 마치면서 대회를 진행하게 되는 팀입니다.
저희 KEYSS팀은 학회를 대표해서 대회에 참여하는 만큼 저희 현업에 계신 뭐 펀드 매니저 선배님이나 아니면 애널리스트 선배님들께서 피드백을 굉장히 많이 해주시고 또 그 피드백 바탕으로 저희 레포트의 depth나 어떤 방향성을 다듬고 또 기업 레포트의 어떤 퀄리티를 계속해서 높여감으로써 저희도 실력 향상을 많이 이렇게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저는 일단 주식을 굉장히 좋아하고 또 사랑하는 사람으로서 사실 학회를 대표해서 또 타 학회들과 경쟁을 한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매력적이었습니다. 그 KEYSS 팀장님과 또 부팀장님이 정말 열정적이고 또 실력이 있으신 그런 분이라는 걸 알고 있었고 또 그런 팀장님과 부팀장님과 팀워크를 이렇게 만들어가고 또 팀 프로젝트를 해보면서 저도 한 단계 더 성장을 하고 또 주식을 좀 더 좋아하고 또 좀 더 사랑하는 그런 계기가 될 수 있지 않을까라고 해서 저는 KEYSS팀에 들어가고 싶었습니다.
네, 저 같은 경우에는 RISK를 들어오기 전에 이제 다른 그 전 기수분들의 영상을 보게 되었는데 그분들의 KEYSS팀 영상 인터뷰가 너무 인상적이어서 KEYSS팀에 들어오고 싶다라고 생각이 들었고 실제로도 들어와서도 객관적인 피드백을 받을 수 있다는 점이 KEYSS팀의 가장 큰 매력이었던 것 같습니다. 실제 대회에서도 다른 대학 학우분들님과 경쟁을 하는 과정에서 좀 더 저희 자신의 그 레포트와 결과물들을 객관적으로 볼 수 있었다라는 점에서 KEYSS팀이 가장 큰 매력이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가장 좋았던 점이 저는 사람들이랑 그리고 열정을 배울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저희 KEYSS 팀원들 신입 KEYSS 팀원들 5명 모두가 정말 뭐 주식이면 주식 혹은 뭐 기업 분석이면 기업 분석 굉장히 열정적이고 또 3주 동안 잠을 잘 자지 못하는데도 항상 서로를 이렇게 존중하고 또 본인이 맡은 일들을 굉장히 열심히 하는 모습을 보면서 저도 굉장히 자극을 많이 받고 motivation을 많이 받아서 이 KEYSS 팀원으로 활동했던 것 자체가 저라는 사람을 굉장히 성장시켜줬고 또 열정을 많이 배울 수 있었던 것 같아서 가장 좋았던 것 같습니다. 또 혹시 뭐 승현 씨는 뭐 어떤 부분이?
네. 저도 단체 생활 면에서는 팀워크를 가장 많이 배웠던 것 같고요. 3주가량 이제 다른 리서치 팀과 다르게 저희는 3주 동안 한 기업을 꼼꼼하게 봐야 되다 보니까 3주 동안 좀 밤을 같이 새는 경우가 많고 거의 합숙을 하다시피 지내기 때문에 그만큼 많이 친해질 수 있고 또 한편으로는 그만큼 부딪힐 일이 많아서 갈등들을 잘 풀어나가는 과정에서 팀워크를 크게 배울 수 있었던 것 같고 또 개인적인 측면에서는 꼼꼼함을 많이 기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저희 학회 내에서 공유하는 세션이 아니라 외부 대학들과 함께 연합을 하고 실제 현직자분들에게 보여드리는 대회다 보니까 조금 더 꼼꼼함이 요구가 되어서 double checking하는 능력을 좀 많이 기르게 되었고 그 과정을 거치니까 많이 성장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그 건강을 좀 포기해야 되는 곳인 것 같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실제로 3주 동안 뭐 제대로 잠을 뭐 이렇게 편하게 잘 수 있는 시간이 거의 없고 그리고 잠을 못 자다 보니까 이 <laughs> 위와 이 내장 건강도 잘 안 좋아져가지고 하지만 얻는 것은 많지만 건강을 좀 잃을 수도 있다. 하지만 팀원들이 너무 좋고 또 배우는 것도 너무 많아서 건강을 잃지만 하지만 얻는 것이 있다. 네, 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야학이라고 표현을 하고 싶은데요. KEYSS팀을 하시는 분들 대부분 다 욕심이 또 많으셔서 휴학을 하시기보다는 다들 이제 재학 중에 KEYSS팀을 동시에 병행하게 되는데 그런 과정에서 낮에는 학교를 여전히 열심히 다니시고 밤에는 바로 모여서 KEYSS팀 대회 준비하고 밤새서 공부하고 리서치하고 하는 과정이 계속되기 때문에 야학이라는 느낌이 제일 잘 맞았던 것 같고 그만큼 배움이 두 배였던 학기였던 것 같습니다.
저는 좀 많이 깨져보는 경험을 해보고 싶으신 분들에게 추천을 드립니다. 왜냐면은 3주간의 노력이 꼭 항상 본인들이 원하는 혹은 기대했던 결과로 나타나지 않는 경우도 반드시 생기고 예상치 못한 변수가 언제나 발생하는 과정이었기 때문에 KEYSS팀을 하면서 좀 많이 깨져보기도 하고 본인이 얼마나 부족함과 동시에 배울 점이 많은지도 많이 느낄 수 있었던 과정이어서 KEYSS팀을 하면서 제일 고농축의 경험을 하고 싶으신 분들에게 추천을 드리는 바입니다.
저는 밤을 잘 새는 사람에게 저는 추천을 드립니다. 저 같은 경우는 사실 고등학교 때도 밤을 새본 적이 없고, 그리고 밤 새는 걸 별로 안 좋아해서 처음에 KEYSS팀이 맨날 일주일 동안 계속 밤을 새길래 저는 솔직히 아, 이거 괜히 들어왔나? 라는 생각까지도 했었는데, 근데 물론 얻는 것도 많고 또 배우는 것도 많아서 점점 밤을 새는 게 익숙해졌고, 또 그만큼 어떻게 뭐 맷집이라고 표현해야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맷집도 많이 단단해지고, 그리고 밤새는 것도 많이 익숙해져서 밤을 새는 게 크게 부담스럽지 않다? 라는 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KEYSS팀에 들어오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있으신가요?
KEYSS팀 짱!
KEYSS팀을 한마디로 표현하면?
저부터 답을 할까요?
네.
네. 저는 야학이라고 <laughs> 표현을 하고 싶습니다. 이제.
저는 생명을 단축시키는 <laughs> 아, 이거 못하겠어. 야, 나 이거 진짜 못하겠어.
그대로 가자.
와.
아, 좋았는데. 그대로 가자, 솔직히.
이건 넣고.
솔직하게 가자. 아, 이거 NG로 하나 넣자. 너무 재밌다.
됐어요.